안녕하세요, 나인캠핑카 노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솔라티로 제작된 4인승 캠핑카 소개해드릴게요. 솔라티 차는 어닝이 3.7m 어닝이 들어가요. 그리고 이 차는 이 벤트 작업은 냉장고 때문에 벤트 작업을 해놨고요. 뒤쪽에 한전 충전선 꼽을 수 있는 콘센트 들어가 있고요. 이 차는 2채널 블랙박스라 좌우에는 카메라가 없어요. 그리고 물주 입구는 이쪽에 있는데 저희가 캡은 아직 씌워진 상태는 아니고요. 변기는 고정 변기가 들어가 있어서 서비스 도어 들어가 있어요. 아까 찍을 때보다 시간이 더 지나서 좀 더 어두워졌어요. 제가 차 트렁크 먼저 보여드려야겠어요. 트렁크 가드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은 사실 마스터나 트랜짓이 더 트렁크 공간은 넓은데 이유가 침상 높이 때문에 그래요. 침상이 높으면 침대 올라가기 불편해도 대신에 아래 공간을 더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솔라티는 저희가 침상이 좀 낮은 대신에 트렁크 공간은 마스터나 트랜짓보다는 조금 작지만 그래도 여기 길이는 똑같아요. 178cm. 그래서 길이는 이 정도 들어가고 짐도 많이 넣을 수가 있어요. 트렁크 가드 앉을 땐 이렇게. 그리고 트렁크 공간은 다리 펴고 이 정도 돼요. 이 정도. 그래서 다리가 어느 정도 좀 공간이 돼요. 지금 팔 쭉 뻗어도 이렇게 나올 정도로 공간은 짐 넣기에는 그래도 꽤 넉넉한 편이에요. 차량 내부 보여드릴게요. 이 차는 솔라티 4인승 차량이고요. 운전석 조수석은 회전 시트 들어가 있어서 회전 들어가고, 앞에 보면은 저희는 이 차는 미완성 차량이에요. 솔라티 미완성 차량으로 만든 차량인데 차량 등급이 럭셔리급 등급이에요. 그래서 제일 상위에 있는 럭셔리급 등급이고, 이 내비게이션이나 이런 것도 차량 사양에 다 들어가 있어서 미완성 차량을 해도 그냥 15인승 차량 산 거랑 옵션은 거의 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설치한 거 2채널 블랙박스, 2열 의자 확장형 테이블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2열 의자 이 컬러는 브라운 컬러예요. 차량 시트는 브라운 컬러고 차는 원래 솔라티 쪽문 이렇게 열려요.
이렇게 열리는 창문이 여기 하나랑 옆문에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위에 차량용 에어컨도 저희가 살려서 작업을 이렇게 해놨어요. 그리고 조명 들어가 있고요. 조명도 이 콘센트 있어서 껐다 켰다 별도로 할 수가 있고, 머리 위에 전자레인지, 그리고 수납장, 그리고 저 제일 위에 있는 게 카라이프 세탑, 그 밑에 카오디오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옆문에도 이렇게 쪽창 달려 있고, 솔라티는 방충망 저희가 이게 원단형 방충망으로 설치를 해요. 그래서 원단형 방충망이라고 확인해 주시고요. TV는 27인치 스마트 TV 들어가 있고요. 브라켓 걸려 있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린 다음에 TV를 볼 수가 있고, 이 뒤에 벙커도 있어요. 벙커가 이렇게 수납 문이 있고 안에 벙커 공간이 있어서 여기는 이불이나 이런 거 부피는 큰데 가벼운 것들 이런 거 넣기 괜찮은 공간이에요. 이렇게 벙커 수납도 가능해요. 주방은 수전이 이렇게 싱크볼 따로 수전 따로 별도로 있고요. 냉장고는 이게 90리터 냉장고예요. 그래서 투도어라 냉동실, 냉장실 이 정도 사이즈가 나와요. 그리고 냉장고 위쪽에 전기 콘센트 12V, 220V 두 개 다 있고요. 여기는 우리 전기장치, 히터, 그리고 청수 드레인 밸브, 솔라 잔여, 이렇게 배터리함 이렇게 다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주방 같은 경우도 수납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1단, 2단 수납 공간이 있고, 여기도 수납이 있어요. 여기는 신발장처럼도 쓰셔도 되세요. 솔라티 상부장은 침상 공간까지 이렇게 디귿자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주방에서도 수납이 가능하고, 컨트롤 패널은 바로 여기 냉장고 위쪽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맥스팬 중간에 있고, 천정형 에어컨은 침상 위에 있어요. 욕실은 고정식 욕실 템버도어 들어가 있고요. 변기, 고정 변기 설치되어 있고 수전도 다 들어가 있어요. 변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방향 바꿔서 볼일 볼 수가 있고요. 그 앞쪽으로 수건걸이, 그리고 작은 세면대, 그리고 수전, 그리고 위에 거울, 위에는 전등이랑 환기팬도 설치되어 있어요. 침상에는 이게 옵션으로 테이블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테이블이 들어가면 저희가 아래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을 추가로 넣어드리는데, 이 공간은 수건 같은 거 보관하기 괜찮더라고요. 수건 같은 거 이런 거 보관할 수가 있고, 테이블은 유압식 테이블이에요. 그래서 주무실 때는 테이블을 낮춰서 침상을 변환을 해야 돼요. 이 테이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움직여요. 그래서 앉을 때 이쪽에 앉는 사람 불편하지 않게 당겨줬다가 이쪽에 앉는 사람 불편하지 않게 당겨줬다 해서 회전해서 쓸 수가 있고요. 성인 같은 경우는 넉넉하게 3분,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 여기 한 명, 여기 또 한 명 이렇게 의자 떼서, 그리고 또 여기도 이렇게 한 명 이렇게 껴서 앉으면 최대 5분까지도 앉으실 수 있어요. 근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여기 앉아서 밥 먹이기 이게 좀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앉고 애기한테 맞춰서 이렇게 당겨주면 아이가 여기서 밥 먹고 엄마 아빠 앉아서 먹고 이런 식으로 이 테이블 있으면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고, 이 테이블이 불편하시면 안 하셔도 돼요. 테이블이 있을 때 내가 애기 잠잘 때도 여기 공간이, 침상 공간이 넓어요. 그래서 저 지금 여기 문에 바짝 붙었다 그러면 요렇게 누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 명 더 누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여기서 밤에 뭐 대화하실 때 아이들 여기서 재워놓고 이런 식으로도 거실처럼 쓰실 수도 있고요. 여기 침상 요 공간은 길이가 178cm, 178에 여기 주방까지는 191이고요. 여기 화장실까지는 185 정도 돼요. 쿠션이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일자로 딱 떠진 게 아니라 여기가 더 넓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공간이 조금 더 길어서 성인 같은 경우는 아빠가 여기서 주무시고 엄마가 여기서 주무시고 아이들 가운데서 이렇게 주무셔도 되고, 180이 안 되시면 이렇게 주무셔도 4분 주무실 수 있어요. 침상 변환 한번 해볼게요. 우선 테이블을 낮춰줘야 돼요. 테이블을 내리고 요거를 들어줘요. 그리고 무게의 중심을 분산시키기 위해서 작은 거를 안쪽에 넣고 큰 거를 바깥쪽에 넣는 거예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그런 다음에 주무시면 돼요. 이렇게 누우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그러니까 남자분은 네 분은 못 주무시고요. 엄마 아빠랑 아이들은 잘 수가 있고, 이렇게 자면 좀 더 키가 크신 분들 넓게, 여긴 191, 여기는 185 이렇게 주무실 수 있어요. 그러면 엄마 아빠 자고 여기다가 아이들 잘 수 있는데, 대신 아이들이 어리면 충분히 여기서 4인 가족도 취침할 수가 있어요. 침상 콘센트 이쪽에 달려 있어요. 12V, 220V 들어가 있고, 바닥 난방 커넥터 여기다 꽂아서 이게 쓸 때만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은 지금 뒷발불 돌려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그래서 필요 없으면 온수매트만 켜고 바닥 꺼버려도 되고, 온수매트 안 쓰면 온수매트 끄고 바닥만 이렇게 켜놔도 돼요.
솔라티 차량의 옵션은 지금 청수는 200, 오수는 80 들어가고요. 지금 12V 천정형 에어컨 들어가 있고, 인산철 같은 경우는 기본 600인데 900을 넣어도 되고 600짜리 두 개에서 1200을 넣어도 돼요. 이 차는 900이 들어가 있고요. 주행 중 충전은 60, 한전 충전은 90 들어가 있고 인버터는 3kW 들어가 있고요. 위에 솔라는 275 판형 한 장 들어가 있어요. 솔라티 4인승 차량 보여드렸는데 지금 레이아웃은 거의 비슷해요. 근데 뭐 전기라든가 변기, 뭐 리무진 성형 뭐 이런 것들 몇 가지 옵션은 추가적으로 선택하셔도 되고 필요 없으시면 안 하셔도 되기 때문에 궁금하신 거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